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월 오일 아, 수요일이고 마지막 영상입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뭐 이제 영상 그 촬영 본물이 터져가지고, 자, 이제 제가 뭐 사실 오늘 세 번째 영상으로 올릴 내용은 이게 아니었는데 너무 그 내용이 길어서 그거는 내일로 패스하고요. 좀 짧게 여러분께 좀 선별해서 좀 보내드릴 만한 내용으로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그, 그 이에스지 가치를 담은 제품, 브랜드 이런 것들을 매주 하나씩 소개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서 이에스지 브랜드 두 개를 소개해 드릴까 해요. 좀 짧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브랜드는요, 생활공작소에서 나오는 주방세제 에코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생활공작소는요, 어, 이, 어, 생활용품 전문 브랜드라고 해요. 어, 그래서 뭐 일상생활에서 주로 이제 소비하는 내용물들을 많이 이제 생산을 했는데, 아, 이번에는요, 이 이제 친환경 라이프를 이제 막 그 실천하고자 하는 입문자들 또는 그러한 그 새내기들, 어, 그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주방세제 에코백을 출시를 했는데, 여기에는 삼 종의 이 주방 관련된 그런 생활용품들이 들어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아, 주방 세제가 들어가 있고, 두 번째는 천연 수세미가 들어가 있고, 세 번째는 면주머니가 예, 총 삼 종으로 해서 구성돼서 이 에코백에 이제 들어가서 출시가 된 겁니다. 어, 특히 이 주방 세제는요, 어, 이 사용 후에 이미 버려진 플라스틱 있죠. 어, 또는 유리 이런 것들을 재활용한 재생 플라스틱 피씨알을 오십 퍼센트를 섞어서 만든 용기를 사용한다고 해요. 음. 자, 그리고 이 구성품으로 제공되는 리필용 주방세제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 기존 자사 제품 대비해서 플라스틱 사용량을 칠십오 점 오 퍼센트나 절감할 수 있다고 회사 측은 설명했습니다. 네. 아, 그래서 이번 신제품은요, 어, 천연 수세미, 어, 그리고 면주머니도 포함을 해서 이 특히 이제 천연 수세미는 오이과 식물인 수세미를 건조해서 만들었다고 해요. 아, 그리고 이 면주머니는요, 채소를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는 용도로 비닐봉지를 대체해서 재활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네.
자, 그리고요, 이 동봉된 메시지 카드와 포장재도요, 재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재료로 만들었다고 해요. 어, 그리고 이 재생 펄프를 삼십 퍼센트를 또 포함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환경 표지 인증을 획득한 용지에는 콩기름 잉크를 사용했다고 해요. 음, 완전히 친환경적으로 <laughs> 제품을 구성했다고 합니다. 음, 그래서 앞으로 이 생활공작소는 이 친환경 제품 개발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이에스지 경영을 실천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 제가 소개할 브랜드는요, 빨래 백신 설거지 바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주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물이에요. 가정에서도 환경을 보호하는데 좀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이제 설거지 관련된 이러한 좀 세제가 나왔어요. 어, 그게 뭐냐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주부들이 주방용품을 찾을 때 이제 친환경적으로 이제 살림을 할 수 있는데 좀 기여할 수 있는 걸 찾아보니까 이 설거지바. 그래서 이번에 빨래 백신에서 환경보호에 이제 동참하기 위해서 이 친환경 설거지바, 아, 라임, 노니, 레몬 삼 종을 출시했다고 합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, 자, 이 설거지바는 자연에서 생분해되는 성분들로 만든 이 고체형 바라고 해요. 아, 그래서 이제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쓰고 난 다음에는 잔여물이 남지 않아서 깨끗하게 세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물 사용량을 무엇보다 적정 수준으로 유지할 수가 있다고 해요. 음, 특히, 특히 스테인레스 소재 있죠. 어, 스테인레스 소재의 냄비 등을 닦을 때 이 이제 물에 식초를 희석해 가지고 마무리하기도 하는데, 이 빨래 백신 설거지 바를 사용하면요, 그 과정을 생략해도 된다고 해요. 그러니까 한 번에 이 스테인레스의 찌꺼기도 이 설거지 바로서 완벽하게 깨끗하게 세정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빨래 백신 설거지 바는 쿠팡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등등에서 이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에스지 브랜드로서 이 생활공작소와 빨래 백신 이 두 개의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